백십 몇 개? 많이 안 줄 것 같아. 어? 섬뜩한이에요. 자, 섬뜩한이야. 아씨, 맨날 섬뜩한만 나와. 백구십 개. Good! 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오늘은 시즌 막바지로 넘어오면서 해본 매핑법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어제 방송을 켜고 하루종일 한 파밍법인 환영의 거울 파밍법이에요. 사실 별거 없고요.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신 것들인데요. 직접 한번 해보기 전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어느 정도 걸리는지 등을 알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건 오환영은 좀 무서운데 일반적인 매핑은 노잼인 여러분들께 하루 정도는 한번 해보시면 재밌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특히 팔기는 좀 그렇고 쓰고는 싶은데 아직 안 쓰고 있는 갑충석들이 많은 분들께 추천해요. 재료는 지역의 환영의 거울 등장 이라는 육분이가 필수입니다. 사용횟수 삼 회는 약 오십에서 오십오 카, 사용횟수 사 회는 약 육십오에서 칠십 카로 구매하시면 제일 좋아요. 근데 조금 더 비싸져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놀고 있는 갑충석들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넣었던 갑충석은 녹슨 균열 갑충석, 녹슨 선구자 갑충석, 녹슨 심연 갑충석, 그리고 광택나는 군단 갑충석이었어요. 녹슨은 사실 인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값이 많이 싼 편입니다. 번들 구매 가격으로 녹슨 균열과 녹슨 심연 갑충석은 일 액에 삼백 개 이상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며, 녹슨 선구자는 일 액에 사십 개, 광택나는 군단 갑충석은 일 액에 약 육십에서 칠십 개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혹시나 각성한 육분이가 조금 있으시다면 나머지 공어석에 육분이를 한번 발라주면서 혹시나 비싼 게 뜨면 팔아주시고 아니면 그냥 써주시면 되는 방식입니다. 맵은 당연히 일자 형식의 길쭉한 맵인 해안 맵으로 도셔야 돼요. 예전엔 열대섬 지도라고 두 단계의 아주 길쭉한 맵에서 주로 돌았는데요. 이번 시즌에 열대섬 지도가 사라지면서 해안을 대체할 수 있는 환영의 거울용 지도가 없을 정도니까 꼭 해안에서 돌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의 빌드 파워에 따라 다른데요. 확실히 환영 스택이 쌓일 때마다 몬스터들이 강해지는 것도 있고 캐릭터가 취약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헤드헌터가 거의 필수입니다. 헤헌을 착용하지 않아도 이제 뭐 빌드 파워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긴 해요. 저는 현재 하고 있는 빌드가 헤드헌터가 본체인 화염 칼날 소용돌이이기 때문에 헤헌을 착용하고 환영의 거울 파밍을 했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아틀라스 패시브도 꼭 찍어주셔야 됩니다. 환영의 거울과 관련한 패시브 노드들을 다 찍어주시고요. 군단 쪽 노드를 꼭 찍어주세요. 마라케스와 템플러 상징이 상대적으로 비싸기 때문에 마라케스랑 템플러 쪽 노드를 찍어주시고요. 비축물 추가 등장 및 상징으로 바뀌어서 떨어질 확률 등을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현재 시즌이 진행되면서 오 군단 런이 흥행하고 있어서 그런지 마라케스 상징이 꽤나 비싸졌거든요. 저의 경우에는 선구자를 별로 안 좋아해서 찍지는 않았지만 선구자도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심연 갑충석도 넣기 때문에 심연 쪽 노드도 찍어주시면 좋아요. 저는 둘 다 안 찍고 진행을 했습니다. 찍고 하면 당연히 더 좋아요.
환영의 거울 육 분 일을 활성화하고 대충 내가 돌지 못하는 옵션이 아닌 맵 옵션을 띄운 다음에, 물론 끌은 꼭 네 개 다 발라주시길 바랍니다. 균열, 선구자, 군단, 심연 갑충석을 넣고 뛰는 겁니다. 중요한 건 최대한 많이 잡으면서 빠르게 보스를 잡아주는 거예요. 환영의 거울에서 시작한 안개는 보스가 있는 쪽으로 서서히 퍼져나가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너무 느리게 가서 안개가 지나가 버린다면 환영 모드가 끝나게 되거든요. 그리고 충분한 속도가 나오지 않아서 보스까지 딱 잡았을 때 안개 끝자락과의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다. 그러면 복제된 영토 파편이 많이 나오지 않게 됩니다. 복제된 영토 파편을 더 많이 먹으시기 위해서는 일단 많이 잡으셔야 돼요. 특히 일반 몹이 아니라 뚠뚠이들 있잖아요. 뭐 마법이나 희귀 몬스터들, 그런 것들을 많이 잡으면 잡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돌아서 환영의 안개가 꺼지기 전에 보스를 넉넉한 시간으로 잡으면 잡을수록 많이 주는 것 같더라고요. 위에서 말한 대로 원활하게 잘 진행을 했을 경우 복제 파편이 약 백 개에서 백삼십 개 정도 떨어지게 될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군단 돌기둥이 추가로 등장을 했거나 뚠뚠이 몹팩들이 꽤나 많이 나왔을 경우에는 백오십 개에서 백팔십 개까지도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알바 임무가 많이 남으셨거나 빌드 파워가 많이 세서 알바까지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상태라면 알바 임무까지 함께 해주시면 훨씬 많은 이득을 볼 수 있긴 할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득인데요? 라고 물어보고 싶으시죠? 대답을 해보자면 일단 육 분 일을 사는데 지불한 currency는 복제된 영토 파편으로 인해 다 벌리게 됩니다. 최저점으로 잡아서 평균 백 개라고 했을 때 사용횟수 삼 회 기준으로 삼백 개면 복제된 영토가 한 개죠. 근데 현재 복제된 영토가 약 오십이 카니까 계속 지금 좀 떨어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은데 아주 조금은 손해이긴 하네요. 어, 하지만 환영 컨텐츠 자체가 드랍하는 아이템의 희귀도라던가 몹팩 자체를 좀 펌핑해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매핑에서보다는 더 좋은 것들을 얻을 확률 자체가 올라가긴 해요. 그래서 제 경우에는 어제 약 여섯 시간 정도 진행을 해서 환영의 거울이 등장하는 육 분의 가격, 자, 육 분의를 구매한 가격은 복제된 영토 파편으로 퉁 쳤을 정도고요. 이제 추가적인 수익, 이거 말고 이제 나머지 다 떨어지는 건 나에게 거의 추가적인 수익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야액 세 개랑 전설 육 링크, 근데 좀 값이 싼 거였어요. 이액짜리. 그 다음에 다양한 종류의 군주월 베이스들, 그리고 군단 및 금고에서 나온 신성한 오브들, 그리고 뭐 군단 상징들 정도가 있겠네요. 제가 그날따라 운이 좋아서 야액을 세 개나 먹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제 경험상 환영을 들어가면 야생 액자를 볼 확률 자체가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얻은 군주월 베이스들 중에서 이제 비싼 것들 있죠. 그런 거는 키락의 임무로 수확을 무한히 돌려서 비싸게 만들어서 팔 예정입니다. 사실 막 그렇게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버는 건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이제 정말 이 환영의 거울로 뽕을 뽑으시려면 뭐 알바도 넣고 이게 옵션들도 열심히 챙기고 심연, 균열, 선구자 등 사용하는 갑충석들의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를 찍고 나서 돌면 당연히 더 좋긴 하겠지만, 제가 어제 진행한 환영의 거울 파밍의 핵심은 간단하게, 최대한 간단하게 세팅하고 비싸게 사전 투자를 하지 않으면서 손해를 보지 않게 설정을 한 뒤에 이제 느슨한 매핑보다는 조금 더 스릴 있고 재밌는 파밍을 할 수 있는 방식을 찾다가 진행을 해본 겁니다. 뭐 돌다가 예를 들어서 뭐 취저나 아니면 계몽 보조와 같은 그런 다른 귀한 템이 나오면 그대로 이득으로 돌아오는 거니까요. 실제로 이번 리그 처음이자 마지막인 계몽 보조는 환영에서 먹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하루 종일 재밌게 파밍했던 환영의 거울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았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사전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는 파밍법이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가볍고 간단하게 즐기면서 재미는 재미대로 느끼는 식으로 진행을 해보았어요. 혹시나 일반 매핑이 느슨해져가지고 노잼인 분들께 한 번쯤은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단 빌드가 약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지금까지 로나였습니다.